예, 안녕하세요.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에 있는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삼백팔십일 회차 석일봉의 반야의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생애와 위대한 그 가르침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바로 짜트카 본생경에서 수메다 선해보살이 바로 부처가 될 만한 씨앗을 만드는 과정, 먼 인연 이야기 가운데에 대해서 바로 수메다 보살이 설산지방에 있는 유법이라는 곳 가까운 곳에 초막과 도원을 지은 그런 상태까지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그 초막과 도원을 지었는데 거기에 이제 다섯 가지 불편한 걸 없애고 여덟 가지의 편리함을 선택했다라고 했는데요. 오늘은 거기에 이제 다시 또 아홉 가지의 불편한 속의를 버리고 열두 가지의 편리를 갖춘 나무 껍질의 옷을 입었고, 또 여덟 가지로 불편한 나뭇잎 지붕의 집을 버리고 열 가지로 편리한 나무 밑으로 갔다 하는 사항에 대해 살펴보면은요, 아홉 가지의 불편한 속의를 버렸다. 수행을 하다가 보면은요, 속의가 불편해서는 아니 되지 않아요. 그럼 뭐 아홉 가지의 불편한 속의는 뭐냐? 첫째는 값이 비싼 거. 값이 비싼 것은 사실은 문제가 있지요. 수행자가 문제가 있어요. 또 남에 의해서 지어진 것. 또한 세 번째로 입으면 더러워지기 쉽고 더러워지면 빨고 물들여야 하는 것. 손이 많이 가고 일이 많이 가고 누가 또 뺏어갈까 봐 막 신경 쓰고 비싼 거 입으면은 또 잘못될까 봐 편하게 어디 앉지도 못하지 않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오래 입으면 꿰매야 하는 것. 아, 쉽게 버려도 되는 것이 좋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다시 구해도 얻기 어려운 것. 어, 구하기가 쉬워야 되겠죠. 또 집을 나와 고행하는 이에게 알맞지 않은 것. 또 일곱 번째로 도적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 너무 좋은 걸 가지면 도둑이 가져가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 때문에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어요. 또한 입으면은 몸을 꾸미게 되는 것. 입어서 몸을 꾸미게 되면은 수행하는 마음에 흔들림이 오지요. 또 아홉 번째로 여행하는 이가 짐으로 가지고 다니고 싶은 욕망을 가지는 것. 그죠? 어디를 움직여 갈 때 쉽게 버리고 가야 되는데 들고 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면 그조차도 뭐예요? 탐욕심으로 번뇌가 일 수도 있는 것이지요.
다음 이제 열두 가지의 편리를 갖춘 나무 껍질의 옷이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 아홉 가지 불편한 속이 현재까지 했고요. 열두 가지로 그런 편리를 갖춘 나무 껍질의 옷은 어떻게 해서 편리를 하냐. 첫째는 값이 싸서 좋고 어울리는 것. 또 둘째로 자기 손으로도 만들 수 있는 것. 쉽게 만들어야죠. 또 값이 싸야 되죠. 또 입어도 잘 더러워지지 않고 씻기에도 편한 것. 여러분들 스님들 옷이 회색이잖아요. 그잖아요. 음, 뭐 웬만큼 <laughs> 입어도 어떻게 돼요? 더러움이 표가 안 나잖아요. 어, 저같이 뭐 게으른 사람한테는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 때가 많이 묻으면 회색에서 조금 더 진해질 뿐이니까요. 또 네 번째로 오래 입어도 어, 입어서 입을 필요가 없는 것. 입는 것도 불편하죠. 또 다섯 번째로 다시 구하려 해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것. 그래야 또 쉽게 구한단 말이죠. 여섯 번째로 집을 나와 출가하는 이에게 어울리는 것. 또 일곱 번째로 바깥 도적에게는 소용이 없는 것. 소용이 없어야 안 훔쳐가죠. 그죠? 음, 아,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 부처님 제세시 수행터를 만들라고 하니까 음, 좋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 나무를 훔쳐서 만들고 뭐 벽돌을 싸서 만들고 그렇게 한 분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이래야 좋고요. 여섯 번째로 어, 집을 나와 출가하는 이에게 어울리는 것. 일곱 번째로 바깥 도적에게는 소용이 없는 것. 또한 여덟 번째는 그것을 입어도 몸에 장식이 되지 않는 것. 또한 아홉 번째로 입어서 가벼운 것. 열 번째로 그것이 수용품으로 욕심을 일으키지 않는 것. 열한 번째로 만들기가 적당하고 허물이 없는 것. 또 열두 번째가 없어지더라도 아까워하는 마음이 없는 것. 요것이 열두 가지의 편한 나무 옷이다 표현을 했고요. 다음 이제 여덟 가지로 불편한 나뭇잎 지붕의 집. 나뭇잎으로 지붕을 엮었는데 이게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보잘것없는 초막이 아니라 수행자들이 사는 집에 총칭을 갖다가 우리는 나뭇잎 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건데요. 첫째로 많은 수고로 모든 자료를 적당히 맞추어 지으려는 것. 이것이 이제 불편한 것이고요. 둘째로 풀이나 나뭇잎, 흙이 떨어지면 본래대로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손을 써야 하는 것. 이것도 불편한 것이고요. 세 번째로 자리에 눕는다는 것은 노인에게는 적당하지만 갑자기 일어나면 마음을 한 곳에 어, 둘 수 없고 그렇지만 일어나야 하는 것.
또한 어, 네 번째로 추위 더위를 막음으로써 몸을 허약하게 하는 것. 너무 추위를 더위를 막아놓으면 몸이 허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막아서는 아니 된다는 이야기고요. 또 다섯 번째로 집에 들어간 이는 어떠한 나쁜 일도 할 수 있다는 비난을 숨길 수 있는 것, 가려져 있고요. 집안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안 보이는 곳 같은 거는 피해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자기 물건이라는 집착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것. 아까워서 내가 지켜야 한다, 어, 내가 계속 영구히 보존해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이 드는 거면 그건 불편한 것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또 일곱 번째로 집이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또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런데 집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다른 사람이 또 있게 되면 수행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어, 집이다라고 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런 초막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이나 빈대나 수궁 등 그 밖의 것들과 함께 있게 되는 것. 그랬어요. 이와 빈대와 뭐 이런 벌레들과 함께 있으면 아주 불편하지요. 그래서 그런 것과 함께 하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것이 바로 여덟 가지 불편한 나뭇잎 지붕의 집이다. 다음 이제 열 가지로 편리한 나무 밑이 어떤 곳이냐, 수행하기 편리한 곳이 첫째는 짓는데 수고가 적은 것. 두 번째로 귀찮은 일이 적은 것. 세 번째로 일어나야 할 필요가 없는 것. 네 번째로 허미를, 허물을 숨길 수가 없는 것. 허물을 숨기면 그렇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집 밖과 같이 숨거나 막을 것이 없는 것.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집착하는 것이 없는 것. 일곱 번째로 음, 집안 생활에 애착하는 마음을 버리는 것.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전부 어떻게 돼요? 어, 탐내는 어떤 탐욕의 근원이 될 만한 이런 원인은 수행자 처소로 적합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또 여덟 번째로 내가 이 집을 처분할 것이니 나가주시오 하고 쫓아내는 일이 없는 것. 소중해서 내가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아홉 번째로 사는 사람이 유쾌한 것, 유쾌해야 좋겠죠. 그 다음에 열두 번째로 나무 밑의 자리는 얻기 쉽기 때문에 아끼는 마음이 없는 것. 그러니까 웅장하게 막 이렇게 꾸미기보다는요, 어, 그냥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나무 밑 정도가 가장 적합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끼는 마음조차 없기 때문에 뭐 번뇌를 하거나 고통의 근원을 만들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또한 씨를 뿌려서 거둔 곡류는 전혀 먹지 않고 씨를 뿌려서 가꾸어서 하는 것은 탐욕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건 먹지 않고요. 또 여러 가지 편리한 과실을 있는 대로 따먹었다. 이제 형성되어 있는 것들을 따먹는 걸 위주로 했다 하는 얘기가 또 탁발 수행을 원칙으로 했고요. 거기에서 앉고 서고 거닐며 부지런히 정진을 해서 바로 열애, 일해가 되기 전에 신통의 힘을 얻었다. 그래서 일주일이 되기 전에 신통의 힘을 얻었다. 바로 설산에 가서 초막과 도원을 짓고요. 일주일이 되기 전에 바로 어, 신통의 힘을 얻었다. 깨달음을 얻었다. 그리해서 선정의 힘을 누리면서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나이판가라라고 하는 연등이라고 하는 어, 부처님이 세상에 나오셨다. 연등불이 오시게 된 거죠. 그러나 나는 선정의 즐거움을 받으면서 나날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도 듣지 못하고 그 징조도 어, 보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부처님이 되기 위한 씨앗이 이미 전생경에서부터 형성이 되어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연등부처님이 오셨는데 연등부처님께 수기를 받게 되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래서 어, 결국은 나중에 부처가 되는데 바로 연등부처님이 나타나시는 형국이 되죠. 이때의 연등부처님은 번뇌가 다한 사십만의 비구들을 데리고 희락이라고 하는 큰 도시에 도착해서 선현정사에 계시었다. 뭐 이 당시에 뭐 사십만 정도가 있었겠어요. 어, 그런데 꼭 어떤 분들은 숫자 뭐 그, 그런 데만 집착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참고사항이고요. 어, 그렇게 많은 비구들을 데리고 왔다 하는 이야기죠. 또 이 연등부처님은 그러한 사십만의 비구들을 데리고 와서 희락이라는 큰 도시에 도착해서 선현정사에 계셨는데 그 도시의 주민들은 소문을 듣고 숙수, 생수, 그 밖의 물건과 또 약품, 의복 등 향과 화환을 들고 부처님 가까이 가서 예배를 한 뒤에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내일의 공양에 꼭 참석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게 돼요. 그 이튿날 그들은 많은 음식을 준비하고 도시를 장식을 해 연등 부처님이 오셔서 법문하신다 하니까요. 부처님께서 오실 길을 수리를 하기도 했는데 바로 이때에 수메다라고 하는 보살이요. 자신의 어떤 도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있는 것을 보고는 무슨 까닭인가 의심이 생겨서 물었어요. 바로 수메다 보살이 자기 도원에서 여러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고 대화를 나눈 것에 대해서 의심이 생겨서 묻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당신들은 누구를 위해서 이 길을 장식하십니까? 그러니까 길을 다듬는 거예요, 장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수메다 존자님, 당신 아직 모르시는지요? 그래. 바로 연등부처님께서 바른 깨달음을 얻으시고 어, 우리 성에 도착을 해서 바로 선현정사에 머물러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등부처님을 초빙을 해서 바로 법문을 듣게 하기 위해서 또한 공양을 올리기 위해서 초대를 했는데 바로 어, 연등불께서 편안히 오실 수 있도록 길을 수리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수메다 행자 선해보살은 조용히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세상에서 부처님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만도 쉽지는 않은데 부처님을 친견하는 일이야 어찌다 말로 형용할 수가 있겠는가. 나도 어서 이 사람들과 함께 부처님께서 오시는 길을 수리해야 할 것이다 라고 수메다 보살이 마음속으로 다지게 되지요. 바로 연등 부처님이 오시는 길을 자기도 수리를 해서 공덕을 짓고 싶은 마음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부처님께 꽃공양을 올리고 깨달음의 씨앗을 뿌려야 되겠다 하고 꽃을 찾아 나서게 돼요. 그런데 이미 연등 부처님께서 법문을 하신다 하는 걸 알고 이미 온갖 음식물이나 꽃, 또 향, 이런 공양물들이 거의 바닥이 나 있었다라고 하죠. 그런데 그때 마침 우연히 일곱 송이의 꽃을 들고 있는 여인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수메다 보살은 모든 자초지종을 이야기하고는 그 여인에게 꽃을 팔기로 권청을 하지요. 그런데 그 여인은 지금은 비록 아니더라도 혹여 이 다음이 된다라고 해도 괜찮겠는데 자신과 어떻게 해서든 결혼을 해줄 수만 있다면 필히 이 꽃을 팔겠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수메다 보살은 어떻게든 부처님께 꽃공양을 올기를, 올리기를 원했는데 그 여인은 결혼을 해줘야 꽃을 판다라고 하는 거예요. 수메다 보살은 지금 출가를 해서 수행 중인데 참 난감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걸 알고 그 아가씨가 지금 당장은 아니래도 좋은데 혹시 이 다음이라도 결혼을 한다라고만 하면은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메다 보살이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줬어. 그러면은 어, 당신이 청혼하는 데 승낙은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문제는 지금은 내가 수행을 해서 하니까 결혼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 보살이 뭐라 그래요? 아가씨가 지금은 결혼을 안 해도 좋은데 혹시 이 다음이라고 하더라도 괜찮다. 그때라도 결혼 약속을 한다라고 하면 내가 이 꽃을 팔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수메다 보살이 어떻게 돼요? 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 당장 안 해도 되고 이 다음에 해도 된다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한 가지 묻겠습니다. 만약에 결혼을 하면 헤어져 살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다면 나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여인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수메다 보살은 그 여인과 이 다음에 결혼을 하겠노라라는 약속을 한 상태에서 꽃을 사게 되죠. 그 여인은 수메다에게 자신의 꽃을 주면서 음, 나는 바쁜 일이 있으니까 나 대신 연등부처님께 꽃을 올려달라고 부탁을 하게 되죠. 이때 바로 수메다 보살은 다섯 송이는 자기가 올리고 그 여인을 위해서는 두 송이를 올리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요, 불교식 결혼을 할 때 지금 남자는 부처님께 꽃 다섯 송이를 올리고 여자는 두 송이를 올리게 되는 유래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우리 불자님들 어, 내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다시 뵙기를 기원을 드리면서요. 그동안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